오늘은 일요일 오전입니다. 지금 최강 한파가 온 날씨인데 제 베란다 온도가 <laughs> 0.7도로 낮아졌네. 아까는 영상 1도였는데 더 추워지고 있어요. 점점 더 추워지고 있네요. 0도까지는 내려가지는 않았는데 0도 언저리까지 내려갔죠. 이렇게 되면 그냥 거실문을 살짝 열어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거실문을 살짝 열어놓습니다. 해가 비추면 다시 또 괜찮아져요. 근데 지금 아이고, 제가 지나가면서 다육이를 살짝 건드렸어요. 아니 근데 여기 빗자루가 왜 와 있지? 저희 엄마가 여기 오셔가지고 바닥을 좀 쓸어주셨나? 그런 것 같지 않은데. 그런 것 같지 않은데 빗자루가 다른 위치에 와 있어요. 저 어저께 저희 친정엄마 다녀가셨거든요. 얘는 문제가 있어요. 얘는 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키핑장으로 갖고 가갖고 얘를 어떻게 키울지 제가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요렇게 입구가 작은 데보다 널찍한 화분에다가 진짜 기어다니면서 마음껏 커보라고 그렇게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목소리가 울리고 있죠. 오, 이 녀석 짱짱해졌어요. 짱짱해졌고 여기다 제가 물을 넣어놨었는데 아, 얘도 갖고 가야 되겠다. 여기서는 안 되고 얘도 키핑장에서 키울 겁니다. 그래서 뿌리가 지금 어디, 아이고 얘는 짱짱하지 않아. 얘는 지금 날이 추워서 그런지 이 롱기시마 애기들이 약간 조금 <laughs> 흉보면 안 되는데 약간 조금. 그리고 어디 하면서 와, 짱짱해졌어요. 미스진 짱짱해졌습니다. 오, 얘도 짱짱해졌어요. 지금 물반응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게 뜨게. 어머, 얘도 났고. 요즘에 여러분들 이렇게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죠? 여기서 양쪽에서 꽃대 올리고 있어. 어쩌려고 이래. 뭐가 그렇게 좋은 거야? 꽃대를 양쪽에서 올리고 있고, 수아베오렌스. 아이고, 수아베오렌스는 아직도 말캉말캉하네. 오늘은 이렇게 요 잎꽂이하고 저기 저기 뭐지? 오색기린초는 키핑장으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키핑장에서 제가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자, 준비를 조금 해놓고, 그리고 아니 얘는 저면 가서 할래요. 얘는 <laughs> 어떡해. 아이고야, 진짜 너무 점점 갈수록 막 커지고 있어. 자, 저면 관수를 좀 해서 물을 주고, 그리고 여기 얘도 지금 마른 잎을 막 내고 있네. 얘는 추운 데 있어갖고 제가 그나마 조금 상대적으로 좀 덜 추운 데로 지금 갖고 왔거든요. 자리를 옮겨줬어요. 요 녀석은 너무 추운 데 있어서 요 받침대를, 이게 물 받침대였어요. <laughs> 다 여기 물 주면 물이 흘러내리니까 제가 물을 여기다 이렇게 받치려고 해놨던 거.
아이고, 한 손을 지금 들고 있으니까 <laughs> 어디에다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에이, 모르겠다. 일단 팀 완전 짱짱해졌어요. 완전 짱짱해졌고, 얘는 이 까르솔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이 까르솔 좀 그래도 괜찮은데, 요 샤를로즈 자리 활착 잘했고, 르노딘도 괜찮아요. 나나우꾸 미니도 나나양도 괜찮고, 수연이도 지금 여기 지금 막 다 들어가죠? 얘 물 부족해서 그럴 수 있어요. 레티시아 매직진 골드도 요 녀석도 <laughs> 짱짱하지 않고 야, 얘 진짜 목대가 천천히 나오려나 보다. 신기하다. 진짜 2년 전에 여기다 심었을 때도 바짝 붙어 있었는데 마가렛 색감 점점 예쁘게 나오고 있죠. 와, 요 녀석들은 keeping장에 갖고 가서 분갈이를 해줘야지. 근데 진짜 짱짱해요. 지금 완전 벤바디스가 자 이렇게 예쁘죠? 색감 얘 진짜 참 예뻐요. 예뻐지고 있어요. 샤인브라이트 자리를 잡은 것 같진 않아. 약간 흔들리는 것 같고, 얘거는 스타제이, 얘가 블루서프라이즈 변이, 얘가 질리언, 노마는 계속 생장점이 지금 없어지는 아가. 그리고 얘도, 이 로라도 지금 꽃대 나오고 있어요. 요 계절에 애들이 봄에 꽃대 나오잖아요. 갖고 요즘에 꽃대 올라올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는 지금 겨울에 막 꽃대가 올라오는 게 정상인가요? 이래. 어머, 마르고 있다. 뭔 일이래? 아, 새끼가 나오려고 그러나? 혹시 자구가 나오려고 하나? <laughs> 그건 내 생각인가? 그러니까는 요거는 좀 지켜볼게요. 지켜보고, 아, 자, 지금 색깔이 점점 나빠지고 있죠? 그러고 있습니다. 케라리온은 그냥, 케라리온도 꽃대가 나오네. 이야, 이 너네들 지금 먹고 살만하구나. 이렇게 지금 힘든 와중에 이렇게 이런데도 불구하고 꽃대를 막 올리는 거 보니까 괜찮네. 응? <laughs> 나쁘지. 어머, 페리도트도 꽃대 와. 꽃대 나오고 있어. 어머, 어머, 어머. 페리도트도 제 꽃대가, 블루엘프도 지금 꽃대 나오고 있어요. 제 keeping장 다육이들은. 수연이 합식한 거. 얘 진짜 예쁘다. 얘 이름 뭐야? 에게리아 아니야? 와, 에게리아 진짜 예쁘네. 얘가 키레이네. 어머, 키레이네도 꽃대 나오고 있어. 아이고야. 자, 바쁘네, 바빠. 어머, 얘도 꽃대 나오고 있어. 얘 블루아이드. <laughs> 아이고, 웃긴다. 어이구, 향기 맡아야 돼. 아, 냄새 맡아야 된다고 너무 웃기다. 어머, 티피도 꽃대 나오고 있어. 어머, 어머, 세상에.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며칠 만에 제가 지금 금요일부터 못 봐갖고 금토 못 보고 일요일 지금 3일째 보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다육들이 꽃대를 막 올리고 있네요. 와, 이 녀석들 그냥 바쁘네. 아, 먼노 이 와중에 먼노 너무 예쁘고. 아이고, 이 누다 이거 어떡할까요? 왜 이렇게 찌글찌글한겨?
루신다, 루신다, 루신다 마르니. 아우, 요렇게 요런 애들 지금 다 분갈이 해줘야 되거든요. 네, 제가 지금 분갈, <laughs> 이게 물방울베리예요. 저희 여기 어디야? 우리 구름다육에서 이거 지금 10,000원인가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 물방울베리거든요. 내 이름표를 사장님이 왜 이렇게 써줬냐면 물방울 얘가 안 나와. 그래갖고 이 이름으로 써주셨어요. 근데 아무래도 화분 사이즈를 조금 키워갖고 좀 키워봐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우, 요 녀석 너무 예뻐. 얘 이름이, 이 이름 잊어버렸어 또. 아우, 이름표 없으면 안 되는데. 요거는 키스키스, 아니 캔디캔디야. 캔디캔디. 아유, 캔디캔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제가 오늘 냉큼 보고 나가려고 지금 슥 둘러보고 있어요. 이쪽에도 있죠? 이렇게. 어이구, 루돌프 예쁘다. 얘들 꽃대 다 물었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목말라. 아이고야, 삐쩍 마르고 있네. 아이고, 물 줘야 되는데. 여기는 죽은 애기들이 있는 화분을 제가 털지 않아갖고 지금 그렇게 있는 것들도 많아요. 그래서 지금 바닥재를 깔다 깔다 보니까 제가 흙 털고 막 이러는 게 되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소극적이 됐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적극적으로 막 털고 분갈이 해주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제가 이 바닥재가 깔려있는 것 때문에 그걸 못하니까 엄청 답답해요. 어쨌든 오늘은 요거랑 제가 패치프라이드 잎꽂이랑은 keeping장에 가져가갖고 거기에서 다시 또 분갈이를 조금 해주도록 할게요. 보니까 이 녀석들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꽃대를 물었네요. 꽃대를 다 물어갖고, 아이고, 어제 keeping장에 손님이 오셨는데 저한테 요거 좀 보여달라고. 저 이건 베란다에 있어요. <laughs> 요 홍매화 색감이 궁금해. 진짜 리얼 색감이 궁금하셨다고. 근데 이게 여기에 있으니 <laughs> 제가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는데 keeping장 애들은 얘처럼 예쁘진 않아요. 자, 여기 레티지아와 미니벨 여전히 예쁘죠? 요거 제가 주사기로 관수했는데, 근데 뭐 이렇게 딱히 짱짱하다 이런 느낌이 안 드는데 아직까지. 얘는 자, 제가 딱 본 대로 지금 잎이 말라가고 있어요. 문제가 지금 생긴 게 지금 확인이 되죠. 이쪽 목대에 문제가 있는 건데 목재를 빙 둘러갖고 지금 자구가 나올 건지 어쩔 건지 좀 시간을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모모카 금은 진짜 요번에는 옷 자라지 않고 예쁘게 키워보겠다고 제가 진짜 다짐을 하고 벼르고 있는 애예요. 아니 왜 다육이 키우는데 벼르고 다지고 그래야 돼? 다짐하고 그래야 돼? 근데 진짜 그래야 될 애들이 있어요. 목표를 가지고 계속 걔를 관찰하면서 뭔가를 해줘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자, 오늘은 오늘 몇 개 keeping장에 갖고 가고 뭔가를 해주고 싶은 애들이 있는데, 지금 이게 참 마음 같지 않게 항상 좀 뭔가 쫓기듯이 주말에는 주말대로 평일에는 평일대로 이렇게 쫓기듯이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참 많아요. 계획을 해도 심지어 다육이 분갈이 하는 것도 제가 계획한 대로 이게 안 되더라고요. 어떤 외부적인 요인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이게 계획이 수정되고 제 마음 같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쨌건 오늘은 꼭 가져갈래요. 이 이제 비치 이 프라이드 이 잎꽂이 이거 보면서 아, 얘는 진짜 꼭 갖고 가야지, 갖고 가야지 했는데 제가 그걸 못했고, 얘는 보면서 얘는 그렇게 이쁘던 애가 문제가 생겼구나 제가 했거든요. 요 녀석들 이따가 keeping장에서 제가 또 다시 이렇게 분갈이도 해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눌게요. 저희 이따 오후에 순차로 업로드되는 영상에서 다시 봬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